어디나 난리.
이제 출발. 오늘도 힘내봅시다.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세요.
음? 익숙한 느낌인데.
음, 만나자마자 작별인데 문제나 하나 낼까요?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유저들이 이곳을 다녀갔을까요? <laughs> 유저들은 이곳에 다녀간 적이 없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알고 왔다는 건 그만큼 진실에 다가갈 용기가 있는 거겠지. 그렇다면 말해주지. 이 세상의 비밀을.
정보, 리버드로 기온 이십일 도, 습도 십이 퍼센트, 오염 수치 낮음, 작업 시 위해 요소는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음, 좀 지체됐군요. 이제 출발. 오늘도 힘내봅시다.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세요. 가야 할 길은 정해져 있죠. 당신은 이미 알고 있기도 하고. 뭐 사실 길이 다 그렇죠. 대단한 선택의 기로에 놓인 것 같지만 결국 종착지는 정해진 대로. 처음부터 그럴 예정이었다고 생각하면 모든 게 쉬워요. 심플하게 생각해 봅시다. 처음과 끝은 정해져 있다. 당신은 그 사이에 쭉 이어진 선을 따라 걷는다라고.
반갑습니다. 오늘도 일찍 나오셨군요. 부지런한 당신이 이 세상의 주인공입니다. 어, 저기 멀리서 사람이 다가오는군요. 큰 목소리로 인사해볼까요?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의 첫걸음이죠.
누군가 말을 건다면 당신의 도움이 필요한 거겠죠?
아, 도와주시오.
어쩌면 당신을 도와주려는 것일 수도 있고요.
아, 정말 고맙소.
언제나 환한 미소와 함께 반가움을 표현하세요. 자, 따라해볼까요? 안녕. <laughs> 아주 좋습니다. 바쁜 사람들을 이유 없이 오래 잡아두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용건은 간결하게, 서비스는 빠르게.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세상, 당신은 이 세상의 진정한 주인공입니다.
언젠가 이런 일이 있을 줄은 알았습니다만. 자, 참신한 버그가 발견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와봤더니 역시나 모험가님이시군요. 가시죠. 나눠야 할 이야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음, 만나자마자 작별인데 문제나 하나 낼까요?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유저들이 이곳을 다녀갔을까요? <laughs> 유저들은 이곳에 다녀간 적이 없습니다. 안녕히 가세요.